약간의 무서움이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챙겼어?
뭐?
정신.
오, 오, 오. 진짜 싫어. 와.
Silent night, I only have one wish for that shooting star. Holy night.
야, 오늘 이거 입자.
누나 자기야.
밖에 오늘부터 엄청 춥대.
오늘 커플룩이야? 또 아이 또 그 커플하고 싶어가지고 진짜 맨날 너 어제 밤새도록 이 생각했지?
이 얼어 죽을까봐.
지금 바로 입게?
입어야지. 더울 예정이거든.
저희 오늘 밖에 지금 눈이 오고 영하 지금 8도고 밤이 되면 영하 16도로 변하는 거거든요. 근데 저희는 오늘 사우나 하러 가요. 사우나. 무슨 사우나냐고요? 그 전에 구독 좀 눌러주세요.
좋아요도요. 알람 설정까지. 응?
빨리 가자.
양말도 커피 씹을래?
크리스마스라고 뭐 지금 뭐
이거 더럽다. 이거 너 거다. 왜 이렇게 더럽게 씹는지 모르겠지만 더러운 양말은 여보 거다. 아 더워.
챙겨 닭발 챙겼고 호래기 꼴뚜기
씨, 덥냐? 이거 회를 어떻게 먹어 근데?
이 상태로 먹는 거야 그냥. 꼴뚜기 회. 그거 챙겼어?
뭐?
정신. <laughs> 화이트 크리스마스인가?
아, 왜 이래? 미쳤나봐.
<laughs> 철원으로 가자.
나 철원을 가네 우리, 그치?
저희는 겨울의 지역 철원으로 갑니다. 가자.
야, 진짜 바람 장난 아닌데? 칼바람, 칼바람. 와, 뭐야? 안녕하세요. 철원 가는 길에 진접 들려가지고 장작 사러 왔는데 서민갑부에 나왔네. 방영했네. 대박이다.
네, 탁트인이요, 제 이름.
대표님하고 네네네. 나 사진 하나 찍어. 응? 그래 그래.
대박.
장작 사러 왔다가 기인을 만났네.
진짜. 저기는 진짜 우리만 알고 싶은 곳이야.
안 알려주지 마.
안 알려주지롱. <laughs> 안 알려주지롱.
뭐야?
여기 어딘지. 우리 작년 생각나?
뭐?
작년 눈 엄청 많이 왔잖아. 진짜 눈 진짜 많이 먹어서 질리도록 봤지, 눈을.
이 영상이 크리스마스 날 나갈 건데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돼서 너무 좋다.
우리 오늘 서로한테 오늘은 이렇게 이쁜 말만 하고 막 화내고 짜증내지 말고.
오늘 여보 너무 이쁘다.
뭐야, 시작이야?
아니 너무 이쁘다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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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가지고 진짜 죽어버릴 것 같아.
그렇게 강조하는 말 하지 말라고.
알았어. 아니 이거 이쁜 말인데 왜?
똑같은 말에 강조하고 이러면 좀 기분이 별로 언짢아. 맞다. 그지? 너무 좋다.
아이,
저희는 오늘도 우니메이카 철원점을 왔습니다.
여기는 우니메이카 철원이에요.
<laughs>
모자 써야 돼. 아 진짜 좋다, 그지?
이거 뭐야?
어?
장갑 꼈으니까 너 이거 좀 도와줘. 야, 위야, 기다려봐.
저기 오늘 핀 박힐까?
어?
어? 저기야!
어?
잡았어. 땡겼어?
어, 없어.
네. 장난 아닌데?
아, 호들갑 떨고 있어.
아니, 이게 오늘 저희가 할 사우나 텐트예요. 괜찮은데 들어가 봐야겠다. 와, 손 너무 시려. 대박. 다 누빔이야, 누빔. 여기가 이렇게 여기 홀짝 구멍도 있고. 아, 손 시려. 오, 진짜 추워요 오늘. 대박이다. 지금 또 눈이 다시 오기 시작했어요. 몸은 안 추운데 손이 너무 시려. 지금 죽을 것 같아. 크리스마스 트리 여기다 만들면 너무 이쁘겠다. 아, 눈물 나. 추워서.
여보가 손 시렵지. 야, 너 손 빨개.
나 지금 손 얼 것 같아. 동상 걸릴 것 같아.
아, 곰 같아?
얼굴 좀 보여주면 안 돼? 곰돌아?
여기. 어.
좋다. 와, 날씨가 장난 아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겨울 기상캐스터.
티니입니다. <laughs> 저희가 오늘 눈이 온다는 소식에 일부러 철원에 왔어요.
뒤에 보신 저희가 아까 정말 금방 폈던 이 텐트는 캠빌의 사우나 텐트라는 텐트예요. 사우나 텐트는 아직 출시를 안 됐고요. 와디즈에서 어마어마한 가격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 어마어마한 가격이.
30만원, 30만원 이하.
가성 완전 좋네.
현재 이거는 샘플이고 겉에 풀플라이가 지금 제작 중이고요. 근데 저희는 오늘 이 텐트에다가 화목난로를 연결해서 사우나를 만들어서 오는 날.
지질 거예요. 달굴 거예요.
그래서 일단 화목난로부터 저희가 설치를 하고.
오늘은 뜨겁게 달구는 날. 날 한번 뜨겁게 만들어봐.
그러니까 정신 차려. 아니, 죄송합니다.
아우, 아.
오, 더 설사 같다.
이걸로 같지 않아요? 약간 뭔가?
지금 이쪽에 여기 홀대 구멍이 있어.
간만에 추우니까 되게 적응 안 되네. 손 시려. 내가 전에 깔고 앉았더니 다 찌러졌네. 자, 진짜 와, 이게 무슨 일이야? 캠핑 와서 사우나를 한다는 게 말이 되냐고요. 근데 저희가 그 말이 안 되는 걸 오늘 해볼 거예요. 오, 자기야!
네, 하고 있어.
여기 팩 빠졌나 보다.
탭 뽑혔어 저기.
이거 하나 갖고 다니는 게 낫겠는데?
아, 이거 나.
와, 눈발이 계속 날리고 있어요, 지금. 인행친행. 오히려 겨울에 추운 날엔 추운 곳을 와서 즐기는 거죠, 추움을. 라스트 크리스마스 나나나나나. 자기야, 그냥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도 따뜻하다.
따뜻하다니까.
신기하다. 오씨, 되게 좋네. 보온 텐트는 진짜 이 갑이네. 벤틸 빼고는 지금 다 공간이 다 막혀있어. 밖에 바람이 안으로 들어올 구멍이 아예 없어. 그래도 어느 정도 그런 구멍을 좀 남겨놔야 되는데. <laughs> 또 감성놀이 하는 거네? 자기야, 너 또 감성놀이 해? 이번에는 비 온다고 감성놀이 하고 오늘은 눈 온다고 감성놀이 하는 거야? 탁배우가 점점 나이 들수록 너무 감성적이 돼가요. 여성스러워졌어. 옛날에 그냥 완전 와일드한 사람이었는데. 다들 공감하시죠? 나이 먹어가면 서로 역할이 바뀌어진다는 거. 굴뚝 다 만들었어. 굴뚝 다 세웠어. 굴뚝 잘 세우는 누나. 또 대답 없네. 아씨, 오늘도 혼자 감성놀이하고 앉았네. 대답이 없어 왜. 아, 오케바리 다 됐어.
길이 좀 더 빼야 되는데.
하나만 더 빼, 하나만 더 올까?
어.
여기 긴 걸 좋아하는 거야. 나 대답 좀 해주면 안 돼?
왜 뭐라 그랬는데?
너 오늘도 관성놀이 하고 있는 거 아니지? 그냥 메아리만 치는 거 같아. 미쳐버리겠구만. 또 대답 안 하네. 똥집 똥집. 안 되겠다. 추워서 들어가야겠다.
아, 이거 씌우는 거 도와줘야 돼. 됐어, 됐어. 난 지금 많이 움직여서 손이 뜨겁거든.
뭐래? 뭐래? 나 저 화목난로 스텐 저거 내가 다 손으로, 저 철 저거 내가 다 맨손으로 만졌어.
아, 그랬어?
그래. 나보다 텐트도 못 치는 게. 아, 왔다 왔다 왔다. 오늘 이쁜 말만 하기로 했지? 아, 추워서 다시 들어가야겠다.
도와줘야 돼.
아니, 사우나에서 나가니까 너무 추운데? 나가면 너무 추워. 안 되겠다. <laughs> 추워. 바람이 어디서 부는데? 이쪽에서 불잖아.
야, 이렇게 막으라, 이렇게.
으짜. 장난이 아니지. 아, 우와. 오, 오.
오!
야, 눈 보라!
아, 이거 텐트 또 부러지겠다.
야, 자기야, 눈 보라.
안에 들어가. 장난 아니다, 야.
자기야, 죽을 뻔했어.
너무 극한 상황에서 지금 이 사우나 텐트를, 야, 사우나를 하러 왔는데.
여긴 근데 되게 따뜻해.
그러니까.
밥 먹어야지. 눈물 콧물 막 나온다, 밖에 나가니까.
와.
늘 공간이 없어. 오, 이게 바람 장난 아니야.
완전 더워 지금. 나 지금 땀나.
야, 왜 이렇게 끈거려?
야, 이거 쿨러백도 뜨거워졌어.
아, 그래? 장난 아니다. 이거 지금 얼굴 장난 아닌데? 우리 그거 같아. 외국에 보면은 눈 위에서 막 뭐 캠핑 하는 거 있잖아.
그 러시아.
젖은 수건 없어? 젖은 수건으로 입 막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문 좀만 열어놓자. 저기 입구.
그러니까 어디 입구를?
여기가 다 하얗잖아요. 캠빌 사우나 텐트를 가지고 진짜 사우나를 만들려고 왔는데
지금 입김 나고 밖에 눈 보라치는데 이 안에는 지금 온도가 몇 도야?
오, 오오오오.
보자.
이게 호래기라는
회를 먹는 거지?
초장에 한번 먹어보고.
그니까. 와.
일단 여기 이거 한 잔 하자.
오야, 다쳤다.
토마호크 고기도 사왔어. 아, 시원해.
토마호 올려볼까?
이거 한 좀 먹고. 와.
맛있어.
맛있지? 와.
진짜 맛있다.
와. 아, 개맛있다.
난 지금 후덥지근해. 와.
저희 동네 정육점에서 사온 토마호크. 여기 정육점 사장님이 나보고 생각보다 키가 크다고.
몰캉몰캉 말캉말캉한 게 너무 좋아.
표현을 왜 그런 식으로 하는 거야? 자꾸 뭘 먹으면.
<laughs> 아니
몰캉몰캉 말캉말캉 뭘.
왜?
표현이 항상 뭔가.
자기야, 우리 오늘 1분만만 하기로 했잖아.
아, 맞다. 오늘 1분 말만 하기로 했지? 마이야르 현상이 나오게 토마호크를 또 썰어보자. 왜?
무너졌는데?
무너졌다고?
어.
와. 와. 어? 아, 바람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뭐해?
어우, 널 지켜야 될 거 아니야.
표정은 왜 그랬어? 어?
여보야, 나 오늘 바람 많이 맞아가지고 힘드니까 물을 넣고. 이게 토마호크 어때?
간만이다, 그지?
무쇠팬에다 구우면 진짜 무적이라니까.
어. 아, 한입 먹고.
나도.
맛있다. 맛있겠다. 아, 뜨거, 뜨거, 뜨거. 자기야, 근데 나 지금 너무 더워.
나도 지금 너무 더워.
우리 집 여기서 더우란 말 얼마나 많이 했는지 알아?
밖에 나가가지고 그 아이스바 한번 갔다 오자.
어. 그러니까 이거 먹고.
이제 비로소 완성된 느낌이야.
응.
아.
아니, 다 빨개.
너 땀 안 나냐?
와, 땀은 안 나는데 지금 너무 더워.
야, 아이스방 한번 갔다 오자.
맛있어?
어.
와.
아이스방. <coughs> 어. 야, 하지 마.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내가 미안해. 아, 야, 야, 안 할게, 안 할게. 어.
아, 진짜 여기 초대하고 싶다, 누구. 여기 뜨거운 맛을 보여주고 싶다.
그러니까. 뜨겁고 매운맛을 보여주고 싶지.
어.
너 지금 또 춥지?
어. 씹고 뜯고 보고 즐기고. <laughs> 아니, 뭐가 이거 뼈다귀 씨 뼈다귀 먹는데.
29금 하지 말라고. 뭐든지 그런데 붙어있는 게 맛있지.
뭐든지가 뭔데?
뼈다귀 붙어있는 게 다 맛있다고. 진짜 잘 먹는다 우리 여보. 왜?
요즘에 계속 스태미너 없잖아.
아, 진짜 씨.
와, 죽을 뻔했다 자기야. 와, 너무 더운데 진짜? 이따 사우나는 얼굴 세수 좀 하고 깨끗한 상태에서 사우나 좀 해야겠다.
이게 맥반석이에요, 맥반석. 난로 위에다가 올려가지고 사우나를 만들어 놓는 거예요.
으아.
여기 원래 저번 주에 안 불었었다고?
야, 근데 자기야 너무 이쁘다. 구역구역 나눠져 있는데 너무 이쁘다.
뭐든지 뭐든지.
뽀드득 뽀드득.
어?
네 다리 지금 괜찮지? 다리 안 괜찮아 보이는데. <laughs> 반바지 입고. 야, 들어오기만 해도 후덥지근하다.
나 이렇게. 돌.
그냥 맛있어. 여러분 사이다 많이 먹어?
저희는 오늘 맥반석 오징어도 갖고 왔지요.
40도, 50도 다 돼가.
헐. 없네?
우와, 뭐야 이거? 야, 땀 한번 찍어줘야겠다.
더워서.
응, 아, 더워, 뜨거워.
찐지방 느낌 지대로다. 여기 꼭 그거 같아요. 숯가마 안에 그 아줌마들 있잖아요.
어.
땀 빼는데.
야, 너랑 나 지금 숨소리 거칠어진 거 알아? 여보. 뜨거워.
이것도 내가 왜 또 발 만져줘?
왜? 아니, 뜨거워서.
어, 뜨거워, 뜨거워.
<laughs> 장난 아니지.
사우나 텐트가요, 하얀색이잖아요. 출시될 때는 카키색으로 된대요. 겉에 색깔이랑 똑같이.
나 아이스방 가요. 힘들어. 야, 너무 더워. 미친놈 해야겠다, 그지?
왜?
아니, 한겨울에 눈 위에서 이러고 있으니까.
캠빌 사우나 텐트와 함께 하세요.
진짜 뜨거워요.
곧 와디즈에 오픈됩니다.
맛있어 보인다.
응. 오징어는 눈알이 제일 맛있어.
그 입이야.
아, 입이야?
<laughs> 어?
나한테 뭐 궁금한 거 없어?
궁금하고 뭐 Q&A 하자고? 좀 졸렵지.
아, 진짜 맛있어.
와,
아, 뭐야 자꾸 남의 얼굴에다가 <laughs> 입김을 뱉고 있어.
대박이다. 고개만 남기는 게 좋은데? 와, 어.
좀 살만하지. 나랑 결혼한 이유가 뭐야?
이거 어딨어. 그땐 좋았으니까 결혼한 거지.
그러니까 <laughs> 그땐 좋았다는 건 뭐야?
천천히 먹어.
왜?
같이 먹는 건데 너 혼자 이렇게 많이 먹으면은.
너 많이 먹어. 먹을 거 더 없지. 물을 뿌려놓으니까 습도가 올라가네 계속.
그러니까.
와,
어, 살 것 같아. 좋아?
나 닭살 돋았어 지금. 너무 좋아서.
아, 그래서?
와. 있으면 자야 돼.
이제 조용히 해야 돼.
우니메이카에서.
빨리 씻어. 이따 나 좀 더 샤워할 거야. 혼자라고 할 거야.
같이 하자.
아, 싫어. 뭔 소리 하는 거야.
알았어, 나 들어갈 거야. <laughs> 이거 갖고 들어가. 유미야.
좀 이거 물 뿌리니까 좀 나아졌어. 그지?
응. 연통 굴뚝 이거 세워놓는 거 안 힘들었어? <laughs> 막 쑥쑥 막 잘 올라오더라고 굴뚝이.
그지? 빰빰 하고.
<laughs> 너 괜찮지? 자고 내일 아침에 일어날게요. 우니메이카는 매너를 안 지키면요 큰일 나요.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두들겨. 여기 이렇게 광대랑.
아, 어차피 저쪽으로 갈 때 우리 집 보여줘야지.
아, 맞다.
우와.
야, 여기서 더워.
어?
아씨, 여기서 더워.
저희는 내일 일어날게요. 빨빨빨빨. 컴팩트한 텐트를 가지고 다니세요. 팬히터 하나면 찜통으로 잘 수 있습니다.
진짜.
저희처럼.
맞아.
Silent night, I only have one wish for the shooting star. Holy night, send me someone to love so I can hold their hand while we're ice skating round the tree in Central Park. Kiss 'em under the mistletoe. Oh, I want a Christmas kind of spark. Santa Claus, do you know Cupid sent his arrow straight?
유미야, 일어나야지 이제.
어.
아침 되니까 진짜 춥다, 그치?
응. 아,
어디 화장실 가게?
어?
할 일하러 가야지. 근데 이 사우나 텐트 생각보다 안 춥다 진짜 안에는.
안에는 많이 안 겨울 텐트야?
자기야, 눈 오니까 너무 좋다, 그지?
어?
하얀 세상이야, 하얀 세상. 아, 아이고. 너무 좋다.
<laughs> 되게 춥다.
손이 너무 시려.
지금 저희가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뭐 밥 먹고 뭐 이럴 틈 없이 퇴실 시간이 다 지나버려가지고 다 정리를 하고, 어제 하루는 저희가 이 뒤에 있는 요 캠빌 사우나 텐트로 하루를 이제 즐겼어요. 캠빌 낙지 텐트에서 잠을 자고 팬히터랑 침대만 세팅을 해놓고 잠만 자고 모든 생활을 이 사우나 텐트에서 했는데, 이 재질 때문에 그러는지 방풍이 장난 아니어서 뭐 난로를 켜지 않아도 안에 들어가면 온도가 아예 달라. 캠빌을 이제 와디즈에 곧 이제 오픈을 하거든요. 이제 오픈 가격은 이제 30만원 이하로 지금 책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너무 너무 하나쯤 갖고 있으면 정말 좋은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맞아. 한 4명까지도 의자 이렇게 테이블 가운데 놓고, 테이블이나 뭐 난로 같은 거 가운데 놓고, 이렇게 4명, 이렇게 딱 둘둘 앉아가지고 4명이서 쓰기에는 충분해.
4명에서 쓰기에도 충분히 이거는
그런 거 이제 빙어 낚시, 겨울에 빙어 낚시나 뭐 빙어 축제 뭐 이럴 때, 원터치니까 그런데 갖고 다니면서 잠깐 잠깐 쓰기가 너무 좋아요.
그치. 그런데 갖고 다녀. 원터치니까.
왜냐면은,
이거 팩을 이제 그 왜 핑거팩을 얼음 위에 박아가지고 나중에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봐가지고.
이거 어떻게 쓰는지. 이제 비가 올 때나 이건 방수가 안 돼. 생활 방수만 돼. 그래서 이제 풀플라이가 이제 출시 예정이고 안에도 같은 카키색 계열로 나온답니다. 아무튼 우리 캠빌 사우나 텐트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근데 어제 진짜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저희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laughs> 어제 계속 아이스방 갔다가 밖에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계속 그랬거든요.
어제 한 45도 그냥 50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스커트도 엄청 길어가지고 이제 아예 바람이 새는 거를, 바람이 들어오는 거를 다 막을 수가 있는 거예요.
맞아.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다음 날이 되면 왜 이렇게 변하는 거야?
왜?
아니.
아이, 죽는다.
<laughs> 설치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 거 아시죠? 넣었다가 뺐다가 우산 접듯이 그냥 접으면 돼. 엄청 간단한 방식이에요. 여기도 이제 우레탄 창으로 지금 동그랗게 이제 막혀 있는데 이 안에도 다 막을 수 있어요. 근데 안에서 이걸 열면 이렇게 이글루처럼 이렇게 이런 깨알 창문이 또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접는 것도 굉장히 쉬워요. 여자분들도 그냥 혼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거든요. 이게 지붕을 아래로 빼놓고 이렇게 누르면은 이게 모양대로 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넣고 그냥 이렇게 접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끼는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면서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이러고 그냥 넣으면 끝입니다.
어휴, 머리.
저희 이제 정리 다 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뭐해? 아, 진짜.
<laughs> 아, 머리 좀 제발.
와, 힘들다. 아니, 머리가
이거 내 머리를 좀 가만히 냅둬 자기야.
머리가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아, 미치겠네 진짜.
머리 좀 잘라.
알았어.